예, 반갑습니다. 이거다피싱티비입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도 이제 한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참 이천이십사 년도가 시작된 지가 엊그제 같은데 참 세월이 상당히 빠른 것 같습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은 개인적으로 상당히 어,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부상도 이제 당했고요. 그래서 장기간 입원도 했었고요. 그리고 개인적인 가정사가 생겨서 참 원래만큼 낚시를 다니지 못했던 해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편집함에 있어서 뭐 정신적인 여유도 없어서 어, 많은 영상을 올리지 못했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뭐 비록 실전 낚시 영상이나 뭐 낚시 이론의 영상은 올리지는 못했더라도요. 어, 그래도 올해가 가기 전 꼭 시청자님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기에 십이월이 되자마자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이거다 피싱샵에서 판매되고 있는, 어, 케이엠 시리즈, 케이엠세븐, 케이엠나인, 그리고 KM트랜드, 어, 이 낚싯대들이 내년에도 원자재 값 상승으로 인해서 부득이하게 가격이 오릅니다. 저도 이제 연말 연시 겨울이 되면은요, 뭐 타 업체처럼 뭐 대대적인 할인 행사, 세일을 하고 싶지만은요, 어, 이 케이엠 시리즈란 낚싯대는 태생적으로, 어, 가격을 파괴한 뭐 가격 혁명적인 낚싯대입니다. 어, 생산 마진도 최소화했고요. 그리고 판매 마진도 최소화를 했습니다. 거기에다가 유통 마진을 없애버렸고요. 어, 개발비라든지 또 뭐 디자인 비용, 그리고 마케팅 비용, 이러한 비용들을 소비자들에게 일절 요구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가격 대비해서 상당히 우수한 소-, 어, 성능의 낚싯대를 선보일 수가 있었는데요. 뭐 단점은 원자재가 오르는 만큼 낚싯대 가격을 인상할 수밖에 없는 참 가격에 대한, 어, 참 취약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판매자 입장에서는요, 내년에 이제 가격이 오른다 하면은 그냥 공지사항에 작게 그냥 내년 인상 예정이다, 뭐 한 달 전부터 이래 쓰고 그냥 최대한 시시거리면서 인상된 가격에 판매를 하면은, 어, 더 이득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거는, 어, 이거다 피싱티비를 믿고 구매해 주신 고객님들에 대한 예의가 아닐 것 같아 가지고요. 판매하기 뭐 한 이, 삼 개월 전부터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대대적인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뭐 이것이 또 하나의, 어, 세일을 못지않는, 어, 판매 이벤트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감사의 마음을 좀 더 표현하고 싶어서 어, 나름대로의 뭐 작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케이엠 낚싯대, 케이엠세븐, 케이엠나인, KM트랜드 어, 이 세 가지 모델로 어, 삼십만 원 이상 어, 구매 고객에게는요, 어, 첫 번째 일 번, 이 번, 삼 번대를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다 피싱샵에서 판매되는 방한 안면 마스크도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방한 안면 마스크 종류는 세 종류가 있는데 어, 재고 상황에 따라서 랜덤 발송됨을 양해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풀세트로 구매를 하신다면은 또는 뭐 풀세트 금액에 해당되는 백만 원 이상 구매 고객에 한해서는요, 수초 대물을 낚시를 하신다면은 수초 대물 전용찌, 운정 구름하늘 곤들찌를 어, 낚싯대 개수만큼 사은품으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옥내림이라든지 기타 뭐 얼레라든지 예민한 채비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어, 삼나무 효충찌를 어, 개수만큼 드리겠습니다. 아, 이러한 행사는요, 딱 십이월 한 달만 시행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십이월 한 달만 시행을 하고요. 뭐 일월 달과 이월 달은 오르지 않는 가격에 판매를 합니다. 하지만 이제 이벤트 사은품은요, 어, 십이월 한 달만 이래 지급이 되고요. 내년 삼월부터 낚싯대 가격이 십에서 십오 퍼센트 인상됨을 알려드립니다. 예, 케이엠세븐은 전천후 붕어 낚싯대입니다. 완전히 빳빳하지도 않고요. 그리고 완전 능청능청 거리지도 않습니다. 한 중경질대 정도의 액션을 보이고요. 그리고 가격 대비 성능이 상당히 우수한 낚싯대입니다. 어, 이 가격에 이 정도 성능을 보여주면은 참 만족스럽다는 느낌을 가질 수 있는, 어, 누적 판매량이 일만 대가 훌쩍 넘어가는, 어, 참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한 낚싯대고, 그리고 많은 조사님들에게 검증을 받은 낚싯대입니다.
혹 이러한 악플이 달립니다. 이 낚싯대는 단지 가격이 저렴한 낚싯대일 뿐이다. 예, 맞습니다. 가격이 저렴한데요. 어, 성능은 이 정도다. 성능은 상당히 뛰어난 낚싯대이고요. 어, 성능은 뛰어나지만 요즘에 나오는 아주 고탄성대, 뭐 명파라든지 강포라든지 삼 대 기준 삼십만 원이 뛰어넘는 낚싯대와는 어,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그 낚싯대보다는 다소 무겁고요. 그리고 다소 어, 빳빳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케이엠 세븐은 어, 붕어를 잡기에는 아무런 무리가 없는 어, 실전에서 많은 검증을 통해서 만들어진 낚싯대입니다. 케이엠 나인은 출시될 때부터 저는 예, 옥내림과 바닥을 겸할 수 있는 채비로 활용을 했습니다. 그만큼 파워가 받쳐주고요. 어, 실질적으로는 수초 대물 낚시에 더 어울리는 낚싯대입니다. 수초 대물 낚싯대로 쓰지 않는 이유가, 제가 케이엠 세븐을 한 삼십 대 정도 이제 보유를 하면서 낚시를 하고 있는데, 어, 원래 수초 대물을 하려면 낚싯대가 많아야 되는데요. 어, 케이엠 나인은 지금 한 세트밖에 없어서 이거는 어, 바닥과 어, 옥내림을 겸할 수 있는 채비로 이제 변환시켜서 뭐 사용을 하고 있는데, 상당히 낚싯대의 강도가 뛰어나고요. 뭐 대형 어종과 힘 겨누기를 해도 전혀 밀리지 않는 어, 일 점 오 킬로그램의 파워 up을 할 수 있는 어, 대물 낚싯대라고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뭐 가볍거나 빳빳하거나 뭐 그러한 개념의 낚싯대는 아니고, 어, 수초지대에서 가장 위력을 발휘가 될 수 있는 낚싯대라고 여겨집니다. 예, 케이엠 트렌드는 어, 저렴한 가격에 막 쓰기 좋은, 어, 낚싯대입니다. 특히 입문자가 사용하기에는 더없이 좋은 낚싯대인데요. 어, 낚싯대 카본 톤수가 높으면 높을수록, 어, 잘 부러지지만은요, 케이엠 트렌드는, 어, 카본 톤수를 낮추고 가격도 낮추었지만은 낚싯대 케이스라든지 일, 이 번의, 어, 소재라든지 상당히 저가형 낚싯대에서는, 어, 만나기 힘든 케이스와 일, 이 번대의 조합으로, 어, 역시 이 낚싯대도 가격 대비 성능은 뛰어나다고 여겨집니다. 어, 삼팔사공은 약간 무게감이 있고요. 뭐 삼십육까지 사용하기에는 상당히 전천후로 사용하기 괜찮은, 어, 그러한, 어, 낚싯대라고 여겨집니다. 예, 올 한해 참 마무리 잘 하시고요. 내년에도 운수 대통하시고 무엇보다 건강하시고요. 어복 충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